안녕하세요. 신용을 쓴 개인 투자자는 주가 하락에 반대 매매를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공직자 서울시장은 직무 관련성으로 반대 매매를 당하게 되는 경우도 있네요. 아직 반대 매매 당한 건 아니고 그럴 가능성이 있는 상태입니다. 인사혁신처 심사위에서 오세훈 서울시장의 주식이 직무와 관련성이 있다고 결정했습니다. 그랬더니 오세훈 서울시장은 아니라며 불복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듯이 오 시장은 제약바이오 주식을 많이 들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치엘비 주식을 6,662주나 들고 있죠. 가격을 5만원으로 잡고 계산을 해보면 3억 3천만 원이 나옵니다. 꽤 많은 금액을 들고 있죠. 주식으로 14억을 들고 있는데 에이치엘비가 3억이니까 포트폴리오의 약 20% 정도를 에이치엘비로 가지고 있습니다. 인사처 심사위는 서울시장의 지위가 주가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자 오 시장은 행정심판을 청구했는데요. 행정심판은 비용이 무료이고 절차가 간편하며 신속하게 처리된다고 합니다. 행정심판은 법원의 행정소송과 비교해 볼 수 있는데요. 행정소송은 법원이 해결해주는 절차입니다. 행정심판은 처분청의 상급기관으로부터 판단을 받는 절차고요. 행정소송은 처분청의 상급기관이 아니라 법원으로부터 판단을 받는 절차입니다. 그러니까 행정심판은 행정이고 행정소송은 사법입니다. 행정심판은 법원의 간섭이 없는데 행정소송은 법원의 간섭이 있는 겁니다. 행정심판은 법원을 끼고 진행하는 건 아니지만 어떤 사안에 대해 판단을 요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법과 비슷해서 준사법적 절차라고 합니다. 이렇게 오 시장이 청구한 건 행정심판이고요. 서울시장 직무 관련성이라는 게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다시 한번 해석을 받아볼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2개월 안에 주식 매각이나 백지신탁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백지신탁은 투명한 공무수행을 위해 공직자가 주식을 금융기관에 맡겨 처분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내 손으로 차마 매도는 못하겠고 금융기관이 대신 매도해주는 기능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선택지는 두 개인 것 같지만 결론은 하나입니다. 주식을 팔라는 거죠. 내 손으로 팔든 증권회사에 맡겨서 팔든 공직자는 주식을 팔고 열심히 일하라는 뜻이죠. 이해관계가 걸려있는 주식이라면 공직자가 국민을 위해 일하기보다는 주식을 위해 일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차단하는 제도입니다. 공직자는 주식도 마음대로 보유할 수 없어 불편하겠지만 혹시나 이해충돌이 발생할까봐 차단하는 국민들을 위하는 제도죠. 백지신탁이라는 건 영어로 블라인드 트러스트입니다. 블라인드, 눈을 가려버린다는 겁니다. 공직자는 재임 중에는 재산을 공직과 무관한 대리인에게 맡기고 자기 자신은 절대 간섭할 수 없게 하는 제도입니다. 내 주식이지만 어떻게 되는지 나는 눈을 가려서 모른다는 것이죠. 내 주식이지만 간섭할 수도 없고 사고 팔 수도 없고 주주로서의 권리도 당연히 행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재미있게도 공직자는 공직을 그만둘 때까지는 자기 돈이 어디에 어떻게 투자되었는지조차 알 수가 없습니다. 문의조차 할 수 없죠. 정말 눈이 깜깜해지는 것이죠. 든든한 우량주를 사놓고 공직을 하면서 블라인드 트러스트 했는데 공직을 그만두고 나와보니까 잡주 포트폴리오가 되어 있고 어떤 건 상폐당해 있고 이럴 수도 있다는 소리죠. 물론 증권사가 이상하게 투자하진 않겠죠. 공직자가 자기 종목을 알면 안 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혹시라도 자기 종목을 알게 되면 자기 종목의 주가를 올리기 위한 정책을 선택할 유혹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힌트라도 줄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직무 관련성이 있다고 하면 반드시 매각하거나 수탁기관에 위임해서 주식을 보유하지 않거나 주식의 상황을 모르게 해야 합니다. 보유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직무 관련성이 없다고 결정되었을 때죠. 이대로 가면 오세훈 서울시장은 가지고 있는 주식을 매각하거나 백지신탁을 해야 할 판입니다. 하지만 들고 있는 주식에 애정이 있나 봅니다. 팔기 싫은 것이죠. 그래서 판단을 다시 받아보겠다고 행정심판을 청구한 것으로 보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원하는 결과는 아마도 직무 관련성이 없다는 판단일 겁니다. 이런 판단이 나오면 바이오 주식을 계속 들고 있을 수 있죠. 에이치엘비도 들고 있을 수 있죠. 백지 신탁 제도를 처음 만든 국가는 미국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현재는 존재하는 걸 오세훈 시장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록펠러의 손자가 등장합니다. 미국 부통령에 취임하면서 주식을 백지 신탁했습니다. 주식을 놓아버릴 만큼 공직에 대한 열망이 강렬했던 것을 엿볼 수 있죠. 넬슨 록펠러는 그 유명한 록펠러 가문입니다. 뉴욕 주지사를 하고 41대 부통령도 했습니다. 오른쪽 사진은 넬슨 록펠러의 사진이고요. 1908년부터 1979년까지 살았으니 약 70세 정도까지 살았습니다. 미국의 백지신탁 제도는 넬슨 록펠러로부터 시작되었고요. 한국의 백지신탁 제도는 누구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2005년 11월에 도입되었는데 당시 정보통신부 장관 후보자가 삼성전자 스톡옵션을 보유한 게 실마리가 되어 공약으로 여야 모두가 제시했다고 합니다. 국민들은 당연히 모두 지지했겠죠. 그리고 주식 백지 신탁 제도는 공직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는데 기여를 했을 건 안 봐도 당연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신탁, 트러스트라는 단어를 은근히 자주 보게 되는데요. 신탁이란 다른 사람에게 재산의 관리와 처분을 위탁하는 법적 계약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다른 사람에게 내 재산을 맡기는 겁니다. 내가 관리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내 재산을 관리합니다. 이게 신탁 트러스트입니다. 영어 트러스트의 뜻도 to believe, 믿다는 뜻이 있죠. 믿을 만한 사람에게 내 재산을 맡겨야 하겠죠. 믿고 맡기는 사람을 수탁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재산의 주인은 위탁자라고 하죠. 그런데 내 재산이지만 수익자는 다른 사람으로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을 수익자라고 합니다. 정리하면요, 서울시장은 에이치엘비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장이라고 하면 국민을 위해 봉사하는 자리라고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높으신 분입니다. 높으신 분이 에이치엘비 주식을 들고 있고 팔지 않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팔고 싶었다면 심사위가 직무 관련성이 있다고 한 날 그래 맞아 하면서 곧장 매도했겠죠. 에이치엘비 주식이 오늘도 떨어졌습니다. 에이치엘비는 60일선을 지켜준 적이 별로 없네요. 과거 이날도 우하향하는 60일선을 가차없이 깨고 다시 내려가고요. 여기도 60일선을 깨고 내려갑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지해주는 척도 안하고 곧장 하락 돌파하고 내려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60일선을 깨고 내려가는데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60일선을 신뢰하긴 힘들어 보입니다. 너무나 쉽게 깨고 내려가는 스타일의 주식입니다. 수급을 보면 개인들이 다시 살까 하다가 오늘 다시 팔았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줄곧 매도하고 있고 그 물량은 외국인이 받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공매도 수급이라고 보면 될 듯 싶습니다. 아침에 비타민C와 커피를 마시다 보니 역류성 식도염이 생긴 듯하여 점심 식사를 하고 비타민C도 먹고 커피도 마시게 되었습니다. 오후가 되면 달리기 운동을 귀찮아할까봐 그동안 아침에 했는데요. 전략대로 성공적인 습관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제를 기점으로 이번에는 커피를 점심 먹고 사러 가게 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달리기 운동도 같이 오후로 미뤄졌습니다. 처음에는 귀찮아할까봐 걱정되었는데 커피를 사러 가는 즐거움이 훨씬 크다 보니 사러 가기 위한 달리기 운동도 전혀 무리 없이 정착한 걸 알게 되었습니다. 달리기 운동은 커피라는 보상과 강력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어떤 새로운 습관을 만들 때 기존에 내가 좋아하는 습관과 연결시켜 보시길 바랍니다. 커피를 마시러 가는 게 기분이 좋으니까 달리기 운동도 기분이 좋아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